아민이 손 깨끗하게 씻고 있어요?
네, 엄마.
자, 어, 손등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.
아빠.
응, 손, 어, 손, 손, 옳지. <laughs> 깨끗, <laughs> 깨끗하게 씻었어요?
이야, 거의 아빠 축하해.
응, 응?
아빠 축하해.
아니, 응가 아니라 아민이 영상 찍고 있어.
응,
응. 아민이 이제 손 씻을까?
응,
물로 씻어내릴까?
응.
어,
채채채.
옳지. 위로 살짝. 응, 비비고 깨끗하게. 옳지. 손등도. 옳지. 끝. 잘했어요. 물 끄고요. 자, 아빠한테 손 보여주세요. 어, 덜, 덜했어? 이제 그만. 아빠한테 손 보여주세요. 옳지. 손 뒤로도 돌려서. 옳지. 잘했어요. 박수. 박수 안 칠 거야?
응.
알았어. 그럼 빠이빠이 해줘. 빠이빠이.
빠이빠이.
음.